시울아,
시울이 왈패들하고 어울리는 게 못마땅한 정천.
저놈들은 어차피 때가 되면 끝장을 봐야 될 자들이야. 하지만 지금은 아니다. 너의 빚은 내가 꼭 갚으마. 시울아, 너 잡히면 죽어. 왈패짓 하다 포청에 끌려가면 살아남기 힘들다고. 떠날 수 있을 때 떠나.
한마디 하는 로운.
안 돼. 지켜야 할 사람들이 생겼어. 남들에게는 손가락질 받는 인생이지만
떠날 수 없는 이유를 설명하는 시울.
나한테는 가족 같은 사람이야.
왈패들이 가족 같은 사람이라고 말하는 시울.
맹세할게. 너한테 잡혀갈 짓은 절대 하지 않으마.
시울이 멋있다면 구독 눌러주세요.